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아빠와 함께 춤을 이라는 말씀으로 시편 팔십칠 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찬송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 흘린 맘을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 드리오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몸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여러분, 성경 말씀은 백 퍼센트가 은혜라고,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만 믿으면 백 퍼센트 은혜라고 하신다. 그것은 사람의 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하신다. 그 선물은 얼마나 비싼지 가격으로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전 재산을 다 주고, 응? 아니면 자기 생명까지 다 줘서라도 그 가격이 너무나 비싸서 우리가 살 수 없는 거니까 하나님께서는 거저 주신다고 하십니다. 이 선물을 공짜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복음이 우리에게 지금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이때 이 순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응? 어떤 사람은 이러한 복음을 듣지 못해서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예자도 듣지 못해가지고 죽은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예수님을 믿는 이 시기가 우리에게 임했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전 재산을 다 줘야 사는데 워낙 가격이 비싸니까 여러분 그냥 주신다는 이 의미를 알아듣는 사람만 알아듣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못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니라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이 말뜻을 알아듣는 사람만 알아듣게끔 돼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빨리 손짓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시라고. 어떤 분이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한 분이 임종이 팔십 세가 돼가지고 임종을 하시는데 뭐라고 그러시냐면, 아, 내 자녀가 한 세 자녀가 있었는데 한 자녀는, 한 자녀는 부처님을 믿고 또 한 자녀는, 한 자녀는 천주교를 믿고 한 자녀는 기독교를 믿습니다. 그래서 세 자녀가 있었는데 이 큰 자녀에게 맏아들, 아들에게 부처를, 부처님을 믿길래 부, 어, 와서 스님이 집을 방문해 가지고 이제 임종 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렇게 모셔가지고 어, 임종을 하, 하는데 염불을 이제 하시며 그 임종하신 이분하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근데 이 스님께서 뭘 <laughs> 말씀하시냐 그러면은, 부처도 죽습니다, 신도 죽습니다, 이러한 그 얘기를, 대화를 이 임종하시기 전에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임종하시는 아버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 스님, 나는 죽, 죽을 신을 섬기고 싶지 않습니다. 살아서 움직이는 신을 믿고 싶으니 이젠 그만 돌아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자녀에게 앞으로 이분은 다시는 나를 위해 부르지 마라 하고 그 얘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이번째, 이 두 번째는 또 천, 천주교 신부님이 오셨습니다. <laughs> 이분이 오셔가지고 뭐라고 얘기하셨냐 그러면, 신부님이 이제 임종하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하늘나라를 가시게 되는데 그, 어, 이제 버스 타면 버스 정거장처럼 아직 그 기다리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 연옥이라고 그러고 대기 상태가 있으니 그곳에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임종하시는 아버님에게 얘기를 했는데 아버님은 되게 이제 궁금했던 거예요. 신부님, 그 연옥이 있으면 성경 말씀에 몇 장 몇 절에 그게 나와 있습니까? 궁금합니다. 그랬어요. 그때 신부님이 말을 못하더라는 겁니다. 성경에 없는 말씀을 하시니까 아버님이 왜 대답을 안 주셨습니까? 하고 까우뚱까우뚱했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이 없는 거는 말씀 전하면 안 됩니다. 없는 얘기하면 내복음이 되는 거예요. 응? 하나님 말씀이 있는 말씀을 하셔야지. 응? 연옥이 없으면 말씀 전하지 말아야 되지 않습니까? 응? 신부님 그냥 따라갔는데 그 아버님 하시는 말씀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앞으로 저 신부님은 내 앞에 모시고 오지 마라. 신부님이 신부복을 입고 검은 걸 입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따라 들어오는데 시커먼 것들이 같이 따라 들어오더라. 마귀가 따라오는 것처럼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신부님을 이제 가시고 이번에는 마지막 번째 목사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손목을 잡았답니다. 손목을 잡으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여태까지 팔십 세까지 사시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모든 죄를 회개기도 하시고 이제 하늘나라 가실 텐데 어, 죄사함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인정함으로 하나님께 천국에 낙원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버님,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 고백하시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고백하시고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 갈 수 있다고 확신하시면은 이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이 얘기를 하셨더니 그 아버님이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더랍니다. 나 지은 죄가 너무나도 많은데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해 줄 수 있나요? 하고 목사님한테 물어보길래, 예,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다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니 믿기만 하시고 의심하지 마시고 아, 하시면 됩니다. 했더니 이 아버님이 하시는 말이 그 자녀에게 이제 목사님이 돌아가, 목사님이 집으로 가신 후에 이렇게 했답니다. 앞으로는 저 목사님만 모시고 들어와라. 어? 저 목사님 따라서 내가 어, 이제는 그 마지막을 임종을 맞고 싶다. 저 목사님만 나를 나에게 오시게끔, 어? 저분만 인도해라. 저분이 들어오실 때는 웬 빛이 들어오고 천사가 꼭 오는 기분이 들어서 내가 상당히 기쁨이 넘치는구나. 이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여러분, 새겨 들으셔야 됩니다. 이 말씀. 이 말씀은 사실 얘기를 갖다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아들을 죽이셔서까지 여러분들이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신다는 그 약속을 믿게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선포기 때문에 신뢰를 하시고 의지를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회는 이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십 대부터 백 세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죽을 때까지도 기다리고 계세요. 한 영혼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천국에 하나님께서 같이 안내하고 싶어서 우리랑 같이 동행하고 싶어서 한 영혼이라도 죽을 때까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놓치지 않으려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거부하게 되시면 절대로 엄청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음? 여러분, 이것을 꽉 잡으시고 놓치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절대로 뿌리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응? 이 은혜가 이게 보통 은혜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왜 거부하시려고 그럽니까? 왜 무시를 합니까? 응? 하지 마시고 정중하게 하나님께 신뢰하고 의지를 하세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음입니다. 여러분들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내 자녀 삼아 주신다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며 선포이며 은혜의 복음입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신뢰만 하시면 됩니다. 믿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시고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한 분이요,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태까지 신뢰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았다고 이분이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분은 암이 걸려서 이제는 말기 암이 걸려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삼 개월밖에 못 산다고 해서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하는 과정에 이제 자기가 예수님을 믿는데, 아니 믿긴 믿는데 자기가 구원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어떻게 보면은 구원을 받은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구원을 못 받은 것 같고 불안하더래요. 잠을 못 자고, 어? 하나님 나 진짜 구원 받는 겁니까? 나 구원 못 받는 겁니까? 하고 밤새껏 잠을 한순간도 못 잤답니다. 왜냐하면 자기 영혼이 어떻게 될 것인가? 어? 너무너무 이제 영적 갈증이 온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그동안 성경 말씀을 덮어줬던, 어? 먼지 속에 쌓여있던 성경 말씀을 읽기 시작했는데 딱 폈는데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읽게 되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나는 그동안 하나님의 선물을, 어? 이 믿기만 하며 구원 얻는 이 진리를 나는 덮어놓고 살았는데 이 말씀을 사실인 걸 깨닫고 이분이 무릎을 꿇었답니다. 그동안 저는 가짜였습니다. 이 말씀을 신뢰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가짜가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신뢰했을 때 참된 평화가, 평강이 넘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음? 여러분, 신뢰를 하실 때 참된 내 마음의 생수의 강과 평강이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요, 제가 봐서는 어떻게 돼 있냐 그러면, 아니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는데 또 에베 빌립보서에 가면은 응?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또 적혀져 있습니다. 이 부엉이 있잖아요. 부엉이. 여러분들 부엉이가 왼쪽에 소리 나면 왼쪽으로 팍 돌리고, 어? 오른쪽에 소리가 나면 오른쪽으로 팍 돌리는데 거꾸로 삼백육십 도까지 고개를 돌릴 수 있는 아주 고개를 잘 돌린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 있게 돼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깨닫고 알게 됐지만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못 깨닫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성령님께 간구하고 있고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마음껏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할 수 있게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끔 여러분들께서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십니다. 성경에 꼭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의와 불법이 어찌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겸하려 섬기랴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한 길은 천국길이요 한 길은 지옥으로 간다고 두 길을 꼭 선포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보호해 주셨다가 하나님께서 끝까지 청, 영혼을 데려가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나 마귀는 여러분들 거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안 들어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응? 천국으로 못 가게 자기네 길로 갑니다. 그래서 복술자나 기륭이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들, 이러한 흑암의 영들을 영과 어, 악한 자와 꾀와 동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만 동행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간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복 있는 사람이 돼서 율법주의와 함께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 응? 은혜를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 감사가 넘치는 자, 이런 자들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시편 팔십칠 편에 보면 이런 말씀하신다. 이로부터 낳은 자, 지혜로부터 낳은 자, 말씀으로 낳은 자, 은혜로 낳은 자, 응? 이런 자들이 춤을 춘다고 했습니다. 누구와 함께? 아버지 앞에 춤을 춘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춤 한번 춰보셨나요?
여러분, 춤춰보셨나요? 아버지 앞에서 춤을 추셔봤나요? 하나님 앞에서 기뻐서 이로부터 난 자, 말씀으로 낳은 자, 지혜로 낳은 자, 성령으로 거듭난 자, 이런 자들이 춤을 춘다는 겁니다. 음? 여러분, 춤이라는 게 응? 많은 사람들은 이 하나님께 감사의 표시로 춤을 출 때 여러분들도 기쁘고 하나님도 기쁘시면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춤이라는 걸 마음껏 한번 춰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과의 만남을 여러분들이 갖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찬송 한 곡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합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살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 내 구주 만났을 때 여러분들 기쁨을 누리셨죠? 여러분, 감사의 춤을 마음껏 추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앞에 춤을 출 수 있고 감사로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들이 생겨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나은 자, 은혜로 나은 자, 진리로 나은 자, 우리 하나님께 영화롭게 영광 돌리는 우리들이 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